시월 이십칠일 전북교구 남원교당의 팔십 주년 기념법회와 팔십 년사 봉정식이 남원교당 대각전에서 진행됐습니다.
기념법회에 함께한 남원교당과 인연이 있는 교도들은 팔십 년의 역사 속에 일궈진 교화불사를 자축하며 다시 한번 합력의 의지를 결집했습니다.
남원교당의 팔십 주년 기념법회에는 이용호 국회의원과 육군 백삼 연대 이홍철 연대장 등의 지역 인사와 김해봉 전북교구장이 참석해 축하의 마음을 전했고, 남원교당의 역대 교무와 교당의 인연을 맺은 재가 출가 교도들이 모여 남원교당의 팔십 년을 자축했습니다.
기념법회는 남원 색소폰 오케스트라와 가수 나다경, 재성가야금회의 축하 공연으로 시작됐고 남원교당 팔십 년의 경과보고, 환영사, 남원교당 팔십 년사 봉정식, 독경, 회고담, 설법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정인덕 교무는 환영사를 통해 남원교당에서 봉직했던 역대 교무들의 헌신과 봉공정신은 지금의 교화, 교육, 복지의 삼 대 사업을 성실히 수행할 수 있는 터전을 만들어줬다고 평가했고, 현재는 여섯 개 기관에서 오십여 명의 교도들이 각자의 일터에서 보훈 봉공하며 지역 교화를 선도하고 있다고 말하며 이소성대를 이룬 남원교당의 현재를 설명했습니다.
환영사에 이어 남원교당의 팔십 년사 불보살의 땅 남원이 봉정됐습니다.
문봉진 편찬위원장은 편찬 경과보고를 통해 원기 백일 년 교당 교의회에서 구인으로 구성된 편찬위원회를 발족한 후 역사적 자료를 수집하기 시작했다고 밝히고, 여러 차례 첨삭과 교정을 거쳐 삼 년의 작업 끝에 오백팔 쪽에 이르는 역사 기록을 출간하게 됐다고 보고했습니다.
남원교당 팔십 년사 불보살의 땅 남원에는 사진으로 보는 팔십 년, 불보살의 땅 남원에 얽힌 이야기, 역대 교무의 그 시절 교화 상황, 역대 교무와 교도들의 회고담, 언론에 비친 남원교당 등이 담겼고 일곱 개 부설기관의 현황과 남원교당 팔십 년의 연혁과 연표, 남원교당 출신 교도들의 명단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됐습니다.
김복환 원로교무는 설법을 통해 오늘 남원교당의 은혜로운 축제를 용솟음치는 기쁨과 환희로 봉축한다고 전하고, 기념법회는 교당의 지난 역사를 되돌아보며 대종사님께 보훈하기 위해 새로운 미래를 이런대도의 세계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이라고 설명했으며, 이 사업을 위해 대신성, 대서원, 대적공, 대보은, 대봉공, 대합력을 실천해 나가자고 부축했습니다.
한편 이날 기념법회에 앞서 원기 육십칠 년 정재 육천만 원을 희사해 유아교육의 산실을 마련했던 김해중 교도의 공덕을 기리는 공덕비 제막식도 진행됐습니다.
김해중 교도의 공덕비는 해중 원광어린이집 측면에 세워졌습니다.
영농조합법인 영산식품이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아 장류체험관과 숙소를 완공하고 낙성 봉고식을 올렸습니다.
아울러 영산식품은 힐링센터형 장류체험 도량으로 재도약할 것을 기원하며 창립 삼십 주년 기념 행사도 진행했습니다.
이십팔 일 영산식품의 법당에서는 전북교구 이정호 사무국장의 사회로 장류체험관과 체험자를 위한 숙소의 낙성 봉고식이 진행됐습니다.
이 자리에는 박진두 임실부군수, 최성미 임실문화원장을 비롯한 지역 인사와 김해봉 전북교구장, 원로교무, 영산선학대학교 예비교무, 재가 출가교도들이 참석해 영산식품의 삼십 주년을 축하했습니다.
낙성 봉고식은 장류체험관과 숙소 건축의 경과보고, 봉고문, 독경, 설법, 축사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영산식품 양찬희 교무는 봉고문을 통해 원기 백 년, 임실군 십이 연주권 권역사업으로 선정된 후 장류체험관 팔십여 평을 완공했고, 특히 올해는 영산식품을 다시 한번 혁신하고자 장류체험관과 체험객 숙소, 생활관을 대대적으로 리모델링했다고 법신불전에 고했습니다.
김복환 원로교무는 설법을 통해 영산식품을 설립한 이유는 인류 건강을 보편적으로 책임지기 위함이며 수도와 생활이 병진하는 새시대 산종교를 실천하기 위함이고 인재 양성을 통해 세계를 일원회상, 낙원세상으로 일궈가기 위함이라고 밝히고 오직 신성과 서원, 적공으로 보훈봉공하며 영산식품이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일심 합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봉고식 후에는 장류체험관의 개관 테이프 커팅식이 진행됐고 야외 무대에서 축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축하 공연은 전통 퓨전 뮤직그룹 더 감이 영산식품 창립 삼십 주년 행사에서 벌어지는 해프닝을 재미난 사투리와 잘 짜여진 안무로 표현해 참석자들을 웃음 짓게 했고 강원도 아리랑과 뱃노래를 불러 하나 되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또한 최윤선 명창의 창자 국악 공연과 영산선학대학교 중창단의 하모니가 이어지며 영산식품 야외 정원을 법열로 가득 채웠습니다.
영산식품의 장류체험관은 갤러리 테라피 등 다양한 힐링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것은 물론 식이요법, 명상호흡요법, singing bowl 체험, 파동 치유를 체험하는 건강강좌를 진행할 예정이며 장류체험관의 시설을 체험객을 위한 숙소로 활용할 수 있도록 설치해 활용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매거진원은 우리 생활 속에서 만나는 이런 세상을 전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교당 이야기, 훈련 이야기, 도반과의 마음공부 이야기 등 여러분이 함께한 교화 현장의 모습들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이제는 간단한 사진과 영상으로 살펴보는 원불교 소식과 앞으로 있을 원불교의 행사와 계획을 살펴보겠습니다.
원기 백삼 년 천안지구 합동법회 마음 콘서트가 선문대학교 공학관에서 진행됐습니다. 마음 공부로 행복한 가정, 교당, 지역사회 만들기를 염원하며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된 합동법회에는 어쿠비치 김희정 교도의 식전 공연과 천안교당 원음 우쿨렐레 악단의 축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원기 백삼 년 국제교화, 자선, 법운, 교화, 훈련, 육영사업회의 정기운영위원회가 시월 십팔일부터 십구일까지 열렸습니다. 운영위원회에서는 예 결산 승인과 안건 토의가 진행됐고 각 사업회의 현황 보고가 이어졌습니다. 원광대학교 마음인문학연구소가 외국 석학 초청 강연회를 열었습니다. 초청된 중국 남경대학교 이승귀 교수는 육아 인성론과 인격 도야적 의의를 발표하며 관객들과 육아의 깊은 철학을 공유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공부 이야기를 저희에게 전해주세요. 이메일이나 휴대전화 문자메시지로 영상과 사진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또 매거진원의 영상을 구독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메일, 문자메시지, 카카오톡으로 신청해주세요. 매주 매거진원의 영상 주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음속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매거진 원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마음 공부로 풍요로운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